맛보고 사세요. 즉석 인절미.
이게 청국장은 얼마씩이에요?
만 원이야, 일 킬로그램. 그거 먹어봐요, 맛이.
이게 맛이
맛있어. 이러면 못 사먹어. 그때 크도 못해. 다 저런 거 시커먼 먹으면 다 되는데. 많이 갖고 왔는데 다 팔렸어. 하나 남았어. 한 사람이 다 이렇게 사서 먹고.
맛있다.
맛있어요. 그런 거 없어. 못 사먹어, 청국장도. 가서 끓이 잡숴봐, 얼마나 맛있는데. 가서 끓이 잡숴봐, 얼마나 맛있나. 회사 놓기가 바빠. 오천 원. 맛있게 드세요. 네.
아, 빨리 드셔보세요. 얼마예요?
하나 삼천 원, 두 개 오천 원. 사만 원. 맛있지? 맛있게 드세요.
두 개 주세요.
두 개? 이건 하나 썰이에요. 잡숴봐.
이거 사진 찍어도 돼요?
어, 찍었어. 방송에도 몇 번 나왔는데 뭐 사진 찍으면 어째. 빨리 내줘. 내야 해, 모질이. 잠깐 기다리세요.
이 정도에서 빼시는 거예요?
네.
어.
두 개 둘라고 지? 하나 둘라고 두 개? 음, 하나 치. 통도 쌀도 다 우리 거예요. 맛있게 드세요. 농사진 거예요, 이렇게 우리.
할머니 제가 직접 하시는
잡숴보세요. 잡숴보세요. 이런 떡은 사 먹을 데도 없어. 저는 저는 진짜 키로수가 바뀌더라고.
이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똑같이 금방 떨어서 모지도 못 팔잖아. 걱정도 마로.
응, 걱정이 아니라 이게 더 맛있어 보여.
땡땡이면 갖고 와. 똑같아요. 똑같이 건 거예요. 오천 원. 모지도 못하는 거야. 안 하면 봉지도 썰어대들 못해서. 밀려있더라. 맛보고 사세요. 즉석 인절미. 이거 잡숴보고 사세요.
청국장, 청국장 먹어보고 사. 청국장 진짜 도둑 맛있어. 네, 청국장도 지금 못 사 먹어서. 고추장도 그러고.
청국장도 없고 고추장도 없고 이제 이제 진짜 신터버리면 할게요.
한 개 남은. 맛보고 사세요. 한 도시, 한 도시락 삼천 원, 두 도시락 오천 원. 다섯 시까지는 해. 내볼 때 원, 먹어봤어?
맛있어요.
즉석인절미 맛보고 사세요. 올라가세요.
저 투팩.
네.
친구들한테 마이산 가면은 인절미 맛있더라 사 먹어라 선전해요. 그러려고 사진 찍어요. 이런 떡은 다댕이도 없어.
예, 여기 내가 유튜브에 올리려고.
예, 아이고 고맙습니다.
맛보고 사세요. 즉석인절미.
아니, 어머니 같으면 이렇게 직접 쪘는데 맛이 없으면 안 되지.
예. 그런 게 맛있죠.
예, 그러니까.
이런 떡 다댕이도 없어. 옛날 떡 그대로 한 게.
텔레비도 보고 막 광주, 서울 다 와요. 사러, 옆으로 사러 와요.
주말로만 한 게 떡이나
주말로만.
아, 주말에만 하시는 거예요?
예, 이제 벚꽃 필 때는 날마다 하고.
아,
꽃필 때는 하지만은 지금은 주말로만 해.
꽃 필 때는. 지금은 사람이 없잖아. 즉석인절미 맛보고 사세요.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맛보고 사세요.
팔십세요.
하하,
네, 삽도 삽.
팔십삼.
예.
아이고, 우리 아버지는 팔십삼 세 돌아가셨는데.
<laughs> 그래요? 팔십세.
여기 줍니다. 다 냈어, 다 두 개. 끝들이 하나 다 잡혔어. 자, 끝, 저 끝털이 잡혔어. 왜 뭐라.
그거 저런 게.
응, 줬다고?
응?
응, 줬다고? 응. 아침에 밥 못 먹는 지요. 배지밀이라도 먹여야지.
아니, 아까 빵 먹었잖아. 빵 먹고 이제 돼지라도 먹고 걱정 말고.
맛보고 사세요. 밥도 보고 사세요. 한 도시락은 삼천 원, 두 개는 오천 원. 맛보고 사세요. 즉석인절미. 먹어보고 사요, 먹어보고. 이거 먹어보고. 두 개 오천 원, 한 개 삼천 원. 야, 여기 오천 원짜리.